야.
아이고, 이 형님을 누가, 제가 사실은 이렇게 진행하면서 아 저분 참 깔끔하다 이런 생각 안 하는데 아주 방송에도 적합하고 여러 가지로 매력 덩어리인 것 같아요.
오. 오. 예. 과하지도 않고.
네.
어머, 지금 어머님들이 얼마나 흐뭇하게 바라보고 계신지 몰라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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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어머니들 감사합니다.
저 동생 탐나 하는 표정으로
그렇죠. 예. 자, 룰렛 돌려 주세요.
주세요. 멈춰! 조항조 남자라는 이유로 정말 많은 남자분들께 사랑받는 국민 애창곡입니다.
누구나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도 말 못할 사연 숨기고 살아도 나 역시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당신 앞에 멍하니 서 있네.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. 어이.
최영순.
성공! 오, 잘하시네요.
아유, 흥이 많아요. 끼도 많으시고.
오,
예, 예. 괜찮으세요?
어, 얼굴 빨개졌어.
네?
얼굴 빨개졌어.
원래
부끄러우세요?
어우, 되게 긴장되네.
자, 두 분 갑니다. 룰렛 돌려 주세요.
주세요. 멈춰. 핑클 영원한 사랑.
이제 내 사랑이 되어줘. 내 모든 걸 너에게 기대고 싶어. 나라나 언제까지 나에게 하나뿐인 소중한 내
오!
야, 너뿐.
아직 몰라요.
그렇죠.
두 분 나가세요. 일단 여기서 하리수 씨하고 최황수 씨가 성공을 해야 결승 가는 겁니다.
그렇습니다.
자, 갑니다. 두 분 갑니다.
이제 내 사랑이 되어줘.
저게 과연 입방정이 될지. 예예. 예.
어, 네.
가볼게요. 저게 과연 예, 오도방정이 될지. 자, 룰렛 돌려 주세요.
주세요.
스톱.
김완선, 피에로는 우리를 보고 웃지.
빨간 모자를 눌러쓴 난 항상 웃음 간직한 피에로. 파란 웃음 뒤에는 아무도 모르는 눈물. 초라한 날 보며 웃어도 난 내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. 모두들 검은 넥타이 아무 말도 못하는 걸. 사람들은 모두 춤추며 웃지만 나는 그런 웃음 싫어.
싫어.
술 마시며 사랑 찾는 시간 속에 우리는 진실을 잊고 살잖아. 난 차라리 너 웃고 있는 너 피에로가 좋아. No, no, no. 난 차라리 너 슬픔에는 너 피에로가 좋아. No, no, no.
하리수.
성공.
자, 이렇게 해서 최황순, 하리수 결승 진출.
축하합니다.